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엔하고 비엠하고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고 했고요. 여기 M은 중점입니다. 에이씨에. 그러면서 에이비하고 엠엔하고 서로 평행선을 그었어요. 그럼 당연히 반대편도 중선이겠죠. 중점을 연결한 거니까. 그러면 에이비씨에서 중선 연결, 중선 연결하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당연히 무게중심이 되겠죠. 그럼 문제에서 엠엔의 길이가 얼마라 그랬냐면 얘가 이분의 오라 그랬어요. 그럼 나는 여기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하고 닮은 비가 일 대 이죠. 그럼 여기도 일 대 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오가 나오겠네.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내가 나는 뭘 구해야 되냐면 피씨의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했냐? 무게중심이니까 항상 몇 대 몇으로 나눠요? 이 대 일로 나눠요. 근데 여기에서 중점을 하나 잡을게. 어, 얘를 Q라고 놓을게요. 중점을 Q. 그리고 나서 Q하고 N하고 연결했어. 그러면 여기 삼각형이요. 지금 수직이면서 여기가 P예요. 수직이면서 서로 일 대 일 길이 같고요. 왜냐면 얘 지금 중점을 연결한 건데 이 대 일에서. 그리고 나서 얘가 구십 도고요. 여기 피엔의 길이는 공통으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각형 엠피엔하고요. 지금 삼각형 지금 큐피엔하고요. 서로 합동입니다. 합동이기 때문에 얘가 이분의 오면 여기도 얼마라는 거야? 이분의 오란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럼 나는 뭘 구해야 돼? 피씨의 길이를 구해야 돼. 보이나? 자, 봐봐. 비큐엔하고 비씨피하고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이죠. 그럼 당연히 얘가 이분의 오니까 큐엔이 이예요. 그럼 피씨의 길이는 이분의 오니까 얘는 오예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나와요.